신기방기 묘수 대잔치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바둑을 한번 봐주시고요. 이 바둑은 바로 용성전 16강, 백은 나현 선수고요. 그리고 흑은 최정 선수입니다. 바둑은 거의 다 끝이 났고요. 최정 선수가 지금 이곳 1이 표시되어 있는 자리에 패를 때려냈어요. 자, 이 시점에서요. 바둑은 굉장히 미세합니다. 반집 승부예요. 반집 승부. 그런데 나현 선수가 여기서 이렇게 두면은요, 무난하게 이런 식으로 해서 남은 끝내기를 하나하나 두어 가면은 반집을 승리를 할 수가 있었어요. 나현 선수 지금 100이에요. 그런데 갑자기 나현 선수가 이 시점에서 아니 뭐 최정 그 패 하자는 거야? 여기 패감 엄청 많잖아 하면서 여기를 이제 끊어가요. 그랬더니 최정이 갑자기 여기서 눈에 빛이 나면서 나현 뭔 소리야, 그 패감 안 돼. 기회가 왔다라는 걸 이제 직감을 하면서 최정 선수가 이 패감을 무시해버리고 패를 이어갑니다. 만약에 이 패감이 안 되면은 이 백 한 점을 흑집 안에 넣어놨기 때문에 손해예요. 한 집이 손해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백이 반집을 질 수가 있는 거죠. 이게 안 되면. 갑자기 이제 최정 선수가 여기를 이으니까 나현이 동공지진이지. 동공지진이에요. 윤영킴 어서 오고. 그래서 갑자기 나현이 이 패감을 안 봤다니 하면서 뭐야 안 되는 건가? 안 되는 건가 하는데 막 초읽기는 부르고 시간에 쫓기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를 하나 끊어. 시간을 이제 버는 거죠. 최정이 바로 여기를 잡고요. 나현이 막 생각하다가 아씨, 이거 진짜 안 되나 하다가 또 여기 시간을 또 여기를 벌어요. 초읽기 연장을 하고 최정이 이제 받으니까 여기를 이제 나현이 이제 뭔가 봤다라 그래서 여기를 일단 늘어가고요. 근데 여기를 솔직히 자세히 보면은 여기가 일단 단수예요. 근데 이제 흑이 있고요. 여기를 둬야 되는데 이때 꽉 조여 막아가면은 이게요 사실 여기 흑이 한 집이 있기 때문에 아무 수도 안 나거든요. 백이 나와도 이제 막으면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이건 안 되고요. 그래서 나연 선수 초조해 하면서 일단 여기를 일단 늘어가죠. 이수의 뜻은 뭐냐면 지금 막으면 여기를 치는 거는 자충이니까 그냥 이렇게 막아가면은 지금은 흑이 죽었죠. 이건 안 돼요. 그래서 그냥 늘어간 거고요. 그랬더니 최정 선수가 이 두 점을 잡고요. 자, 여기를 끊었을 때 과연 수가 나느냐. 이게 이제 관건이죠. 이게 관건인데 수가 날까요, 여러분? 수가 날까요, 안 날까요? 만약에 수가 나면은 바둑 끝나는 거고 안 나면은 나연 선수 그냥 한 집 손해보면서 이 바둑을 질 수가 있어요. 나연 선수 여기 이제 끊어가요. 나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여기를 이제 젖혀갑니다. 여기서가 일단 또 중요하죠. 아직 여기에 수를 내지 않게 하려면은 흑도 최선의 수를 한 수 한 수 계속 둬가야 되는데 여기를 이제 뒀을 때 섣불리 여기를 치다가는요. 이제는 딱 걸려요. 이렇게 이제 밀어간 다음에 늘어야 되는데 이렇게 싹 막으면은 갑자기 이거는 흑이 폭망해버렸죠. 다 죽으면서 흑이 테트리스한 꼴이 되면서 다 죽죠. 이건 안 되고요. 여기를 뒀을 때는 냉정하게 이제 그냥 막아주면 됩니다. 실전에 막았더니 단수를 치고요. 여기를 밀어버리고 나서 단수를 치고 날일자 갔어요. 자, 마지막 관문이에요. 여러분이 흑이라면 여기서 어디를 두실까요? 만약에 아무 생각 없이 여기를 끊는다면 이것은 꽃놀이 패가 나기 때문에 여기서는 백이 한 집만 이득을 보면 되거든요. 근데 팻감이 백이 많기 때문에 이건 안 됩니다. 이건 흑이 안 돼요. 무조건 깔끔하게 다 잡아야 돼요. 깔끔하게 다 잡아야 되는데 여기서 여기를 일단 이렇게 붙여간다면 이것도 똑같아요. 막으면 찝고요. 이거는 패밖에 안 나거든요. 이 모양은 이렇게 4개가 있고요. 이렇게 호구 쳐 있고 여기 하나 젖혀져 있으면 패가 납니다. 패가 나요. 그래서 이거 안 되고 여기서 또 최정 선수 정확해요. 정확하게 사활 급소 찔러 갑니다. 바로 이 자리죠. 이 자리를 날일자 간 순간 나연 죽었습니다. 나연 가셨어요. 네, 나연 가셨고요. 여기를 일단은 해보는데 사실 안 되거든요. 여기서. 네, 진짜 안 돼요. 어떻게 할까요? 일단 여기요.
여기도 그냥 쉽게 어디 갈까 이렇게 간다고 하더라도 일단 이것도 죽었고요. 죽었고 그래서 여기 가는 순간에 그냥 딱 죽었어요. 그랬더니 나연이 한참 들여다보더니 아, 안 되네. 아, 내가 못 온 거야 진짜 이러면서 끝내기를 하죠. 최정이 속으로 얼마나 싱글 벙글 하면서 이제 끝내기를 하고요. 결국에 이렇게 돼서 행운의 여신은 바로 흑 최정 선수에게 가면서 최정 선수 반집을 승리를 하면서 나연 선수를 완전 멘붕에 몰아넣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거는 최정의 묘수였고요. 다음 편 가시죠. 이 장면을 보시죠. 두 번째는요. 흑이 이동훈 선수, 백이 판윈러 선수입니다. 2018 삼성 화제배 예선 결승에서 나온 모양인데요. 우리 동훈이가 바로 이 백 대마를 다 잡으러 갈 겁니다. 다 잡으러 갈 거예요. 보리한강님께서 오늘 컨텐츠 너무 좋습니다. 승주님께서도 너무 재밌어요. 정말 최고의 콘텐츠네요. 이런 피드백 너무 좋습니다. 좋으면 좋다, 싫으면 싫다, 재미있다, 재미없다. 이런 의견 저는 매우 감사드립니다. 자, 그래서 우리 이동훈 선수가 저 백을 잡으러 갈 건데 과연 판윈러 선수가 쉽게 잡힐 것인가? 한번 감상해 보시죠. 여기서 이동훈 선수 여기 이제 끊어가야 돼요. 무조건이에요. 고를 외쳤어요. 대마사냥 고를 외쳤어요. 판일러, 네 대마는 내 손 안에 있다. 근데 판일러 쉽게 그렇게 잡혀주지 않아요. 일단은 막아가고요. 이었을 때 지금이 되게 중요한데요. 보시면은 백은 여기가 후수 한 집이죠. 지금 흑이 여기 찌르고 끼우면은 집이 없어져요. 그리고 여기도 백은 한 번 두면은 후수 한 집이 돼요. 그러면 원래는 백이 잡혀야 되잖아요. 후수 한 집이고 후수 한 집이면은 여기서 한 집 내면은 흑이 잡으러 가고, 만약에 여기서 한 집 내면은 흑이 잡으러 가면 잡혔죠. 그러니까 그냥 단순하게 집을 내서는 백이 잡힙니다. 백이 잡혀요. 근데 여기서 판일러가 2의 1의 묘수 있다라는 바둑 격언이 있는데 그 격언을 씁니다. 바로 이 자리죠. 요게 나이스 샷. 네, 나이스 샷 수고요. 이 수의 의미는요. 이 수의 의미는 일단은 여기를 칩 이렇게 끼워 가면은요. 일단은 여기 한 집이 안 나죠. 한 집이 안 나고 백이요. 여기를 치받고 이었을 때 잡으러 가야겠죠. 그러면 백이 여기를 일단 젖히고요. 늘어야 되는데 막아갑니다. 그러면은 흑이 일단 여기를 끊겠죠. 물론 백 두 점을 잡을 수가 있어요. 잡을 수 있는데 이 젖혀가는 게 선수가 돼요. 만약에 이걸 무시하고 이렇게 잡으러 가잖아요. 그러면은 백이 이렇게 두면은 오히려 흑이 잡히게 되죠. 잡히게 되죠. 그래서 이걸 못 둬요. 그러면은 백이 젖혔을 때 흑은 이걸 잡아야 되는데 젖히는 게 선수가 되면은 이렇게 하면은 이제 살았죠. 만약에 젖히는 게 없으면 흑이 여기 젖혀가니까 죽는데 지금은 이 수가 선수가 되기 때문에 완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굉장히 묘해요. 지금 자세히 뜯어봐야 돼요. 바둑은. 허술하게 대충 두다가는 이렇게 살아갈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동훈 선수도 이렇게 쉽게 살려줘야만 할까요? 여기서 진짜 아무것도 못할까요, 흑이? 일단 흑의 최강은 이렇게 두어서 잡으러 가는 수인데 백은 여기를 일단 붙일 거고요. 이렇게 해서 사실은 패가 나는 게 최강인데 문제는 백이 팻감이 사실 많아요. 여기 살자고 하는 팻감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패가 나면은 또 이것도 흑이 또 재미가 없네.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이동훈 선수가 결국에는 실전에 좀 뭔가 흔들어 보고자 여기를 먼저 들어갔어요. 당장 잡으러 가는 거는 쉽지 않으니 주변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겠다. 그랬더니 판윌러가 받아주고요. 여기 하나 이제 쓱 밀어가지고 이거 받아라 했는데 판윌러가 뭔 소리냐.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싹 한 다음에 받을 때 내가 이제 살면은 네 집 부족 아니냐. 맞습니다. 집 부족 맞습니다. 갑자기 이동훈 선수 집 부족증에 걸리면서 이 바둑이 힘들어졌습니다. 힘들어졌는데, 사실 이제 포인트는 이동훈 선수가 당차게 잡으러 갔지만, 아까 보시면 메인 포인트를 보시면 이렇게 잡으러 갔지만 여기서 정확하게요. 판힐러 선수가 이 2의 1의 묘수를 찾아가면서 이 백이 쉽게 공격당하지 않았다. 않았다. 그쵸? 그래서 만약에 근데 여기를, 이렇게 있는 건 안 되고요. 이렇게 있는 건 안 되고, 요거 잠시만요. 요거 하고 여기서 만약에 젖혔을 때 늘고요. 이거 안 끊고 하나 생각해 볼 만한 수가 하나 있기는 해요. 여기를 이제 늘어가는 거죠. 진짜 독하게 내가 너를 잡으러 가겠다. 이런 뜻이에요. 리 키텐님 어서 오시고요. 이거 둘 때 막은 다음에 탁 치중 가가지고 승부 한번 가자. 왜냐? 네가 이거 잡으러 오면은 나는 요렇게 쏙 따르르르르 얘네랑 같이 넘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근데 이거는 대참사가 일어나기 직전인데요. 누구한테 대참사일까요? 또르르르르르 이렇게 딱 나가요. 나가죠. 이제 흑이 이제 지렁이 같이 이제 기어 나가는데, 야, 파닐러, 내 이거 지금 넘어가면은 니만 잡힌 거 아닌가 하는 아니란 생각이 있을 수도 있지만, 백이 이렇게 딱 젖히면은 흑이 다 죽었죠. 아우, 너무 비참해요. 이렇게 죽으면. 와, 나 진짜 이렇게 죽으면은요, 저는 진짜 이 자리에서 이제 눈물 펑펑이에요. 눈물 펑펑. 닭똥 같은 눈물을 흘릴 것 같아요. 여기도 지금 여기 연결하는 거랑 이거 연결하는 거랑 맞보이기 때문에 비참하게 흑이 다 죽은 꼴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즉 이거는 안 된다는 거죠. 이건 안 돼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파닐러 선수가 여기를 뒀을 때는 이미 잡기가 쉽지 않았다 라는 거였고요. 자, 이렇게 해서 파닐러 선수의 묘수 한번 저희가 한번 봤고요. 그럼 세 번째로 넘어가시죠. 세 번째. 이 바둑 혹시 기억나시는 분 있으신가요? 그렇게 오래된 바둑은 아닌데. 딱 보시고 맞히시는 분은 진짜 완전 고수예요, 솔직히. 솔직히 고수예요, 고수. 타이젬 이잔이시면은 7점 더 넣으셔야 될 것 같은데. 더 넣으셔야 될 것 같아요. 아, 7점? 8점? 자, 일단 요 바둑을 보시면 100이요, 지금 100차례예요. 자, 일단 여러분들이 판을 한번 스캔을 하세요. 판을 스캔을 하면은 일단 여기를 100이 지금 두어간 상황이고요. 엄청 중요한 패가 있어요, 여기. 이게 이제 승부패예요. 승부패. 승부패인데 그냥 이세돌 컷을 찍으신 거 아니에요? 서우 아빠님? 흑이 당이패이고요. 백은 김명운 선수 제19회 농심 신라면배 구국입니다. 구국. 무게감 있는 대국인데 여기서요. 김명운 선수가 패를 이제 하다가 팻감을 여기를 이제 쓴 거예요. 팻감을 여기 썼어요. 여기서 흑이 어떻게 받아야 될까요? 흑이 어떻게 받아야 될까요, 여러분들?
딱 봤을 때 일단은 있는 게 일감이잖아요. 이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으면 일단 백이 여기로 두는 게 선수예요. 흑이 여기 살아야 되잖아요. 그쵸? 살 때 백이 요거를 잡으면 이제는 팻감이 백이 많기 때문에 흑이 지금 바둑이 좀 어려워져요. 그러니까 지금 딱 승부처라는 얘기죠. 엄청 중요한 장면이에요. 여기를 뒀을 때 그렇다면은 여기를 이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게 사실 김명운 선수의 꿈이에요. 김명운 선수가 당이페이가 이렇게 도졌으면은 내가 요거를 잡은 다음에 네가 요거를 딱 잡을 때 깔끔하게 패를 하면 흑이 절대 패를 못 이긴다. 농심배는 내 거다. 한국 팀에게 내가 1승 선물해 주겠다. 이 꿈을 이제 꾸고 있었을 텐데, 근데 당이페이가 갑자기 반격을 해요. 여기서 여기도 안 받고 여기도 안 받아요. 야, 김명운, 뭔 수야 지금. 여기 내 끊어가면 어떻게 할 건데. 이렇게 하면서 반격을 그냥 가해버려요. 그랬더니 김명운 선수 동공 지진 나면서 어라? 이건 생각하지 못했는데. 요거 이제 당하니까 이제 일단은 당황스럽지. 당황스러운데 여기서 여기를 나오고요. 나오면은 치고요. 단수를 치고 이제 잡고요. 이으면은 이제 이렇게 진행이 되면은 흑이 여기를 이으면 바둑이 어떻게 돼요? 바둑이 끝나요. 왜냐? 백이 지금 한 게 없죠. 백은 여기에 그냥 연결을 했고요. 흑은 여기를 이어가면서 상변을 다 잡았기 때문에 이거는 수지타산이 안 맞죠. 이거는 백이 돌을 거두어야 돼요. 만약에 이렇게 된다면은. 그런데 여기를 두고 여기 뒀을 때 여기를 치고요. 이을 때 여기를 이제 나오고 여기 나올 때 나오고 계속 나오고요. 그리고 나서 패를 하고요. 잡으면은 여기를 해소하면 이런 그림으로 갔으면은 바둑이 굉장히 미세했다. 미세했다. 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최선의 결과였는데 여기를 김명운 선수 안 쳤어요. 안 치고 패를 먼저 때려버려요. 그러니까 저렇게 치고 뭐 하는 거를 팻감으로 쓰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죠. 이게 실수였어요. 이게 실수였어. 그랬더니 당이패가 엄청 노련해요. 여기서 이거를 막아버리더라고. 이거를 너무 깔끔하게 막으니까 아이고, 어디 갔지? 자, 다시. 네, 여러분 당황하셨죠? 볼게요. 붙이고 끊고, 네, 끊고 따니까 당이패가 노련하게 막았죠? 그러니까 요거 패를 이제 해소할 수밖에 없는데, 명훈 선수가 여기를 패를 해소했어요. 그랬더니 일단 두 점을 살리고요. 백이 또 여기 이어야 되잖아요. 그때 여기를 이어놓고 이렇게 마무리를 하니까 자세히 보시면은 중앙이 너무 크게 들어갔어요. 그쵸? 물론 패를 해소하긴 했는데 흑도 선수 잡으면서 여기 이었죠? 그리고 여기까지 이제 넘어가 버리니까 그 다음에 이제 큰 자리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렇게 해서 승부처에서 살짝 이제 실수를 했는데 상대가 그거를 파고들면서 낚아채니까 기회를, 이 바둑은 아쉽게도 중국 선수 당이페이 선수가 승리를 가져갔습니다.